떡갈비를 먹으러 여기 청량리 연선의 떡갈비 앞에 와 있습니다. 한번 주문을 하러 가볼게요.
연선의 떡갈비에서는 이렇게 직접 떡갈비를 굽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엄청 맛있어 보이죠?
짜잔! 이게 바로 연선의 떡갈비의 햄버거 비주얼입니다. 이렇게 안에는 피클, 떡갈비, 그리고 치즈도 같이 들어있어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음! 일단 떡갈비에 육즙 맛이 느껴져서 진짜 너무 맛있고요. 약간 은은하게 치즈 맛도 같이 느껴져서 좀 더 부드럽고 맛있는 느낌? 근데 절대 느끼하지 않습니다. 저는 빨리 마저 먹고 카페로 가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지금은 음료수를 마시러 망고네 커피에 왔습니다. 이렇게 옆에 보시면 망고라는 강아지도 함께 있습니다. 여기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음료수를 마시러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망고네 커피는 수제 더치커피로 유명한 곳인데 카페에서 더치커피 원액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수제라서 그런가 커피향도 깊고 확실히 더 맛있었어요. 이건 아이스크림과 티라미수가 합쳐진 아이스 티라미수인데 부드럽고 시원해서 더더욱 맛있으니 꼭 한 번씩 드셔보세요.
It's so nice.